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런 할로윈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요거 난 사고 살게요. 그리고 어차피 이거는 좀 있어가지고 이거 나무가 제일 많이 필요하거든요. 저한테는 나무를 팝니다. 나무가 엄청난 한정판 아이템이었는데 희귀한 거였는데 이렇게 파니까 많이 사둬야겠네요. 이것도 이렇게 하나씩 해가지고 그래서 할로윈 처음 됐긴 했는데 옛날에 할로윈 이벤트 때 여기 있었는데 커뮤니팀으로 가볼게요. 아, 커뮤니팀 받아주셔야 되는데 안 받아주시네요. 일단은 영어는 없고 그대로 미션은 추가된 게 없죠. 상점 이미 있던 게 있고 할로윈 이후 뭐가 바뀌었을 텐데 코드가 새로 나왔나? 자, 일단은 새로 산 거도 한번 찾아볼게요. 어, 찾았다. 랜턴. 오, 촛불이네. 이것도 어? 여기 나왔는데? 어, 이거, 이거 꾸밀 때 좀 좋게 쓸 수 있겠네요. 많이 사둡시다, 이거. 갑자기 여기 반짝한 게 나오니까 사두면 좋겠네요. 또 있었을 텐데. 없네? 여기로 돼요. 어, 찾았다. 여기, 이거, 여기 또 있어. 이것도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것도 인테리어 할 때 좀 쓸, 쓸 것 같고요. 이것도 인테리어 할 때 좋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나무는 그냥 희귀템이어서 사면 좋을 것 같네요.
새로 추가된 걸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짠! 짠! 랜턴도 잘 하니까 설치, 아, 눈 아파. 나무도 설치를 해줄게요. 이렇게 새로 추가된 아이템들입니다. 눈 아프니까 일단 지우고요. 일단은 상, 마지막으로 상자간 오, 칠십삼 개, 이십사 개, 십일 개, 여섯 개, 일곱 개, 버튼 세 개, 모르블럭, 그 다음에 서명, 표지판, 그 다음에 울트라 부스터, 음, 아닌데, 그냥 부스터, 그 다음에 여기서 새로 만든 거를 불러올게요. 어, 이거 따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 따라 만들어 볼게요. 동그라미 블럭이 없어서 그냥 넘어갈게요. 동그라미 블럭. 동그라미 블럭도 추가됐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마지막으로 제가 만든 이 그냥 거대하기만 한 이 제트기를 타고 끝나겠습니다. 그 거대하기만 한 제트기입니다. 어, 뭐야 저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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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새로 추가된 게 있네요 또. 여기서 또 보자. 월드가 업데이트 됐으니까. 어? 여기 무덤 있는데? 무덤이다. 빰, 딴, 딴. 저기 저기 또 여기 할로윈 있는 데 있거든. 어, 여기. 한번 가볼게요. 여기. 어, 여기 새로운 게 나오는데. 비켜, 이 친구들아. 이 길을 지나서 할로윈이 있으니까 여기 들어가 봐야겠다. 어? 우와, 뭐야. 이쁜데. 이게 뭐지? 빨강, 빨강.
아, 보스전인가 보다. 여기 채팅을. 보스전, 여기 삼십 초 가보겠습니다. 보스전. 보스전을 가보겠습니다. 일단 나중에 이거는 저 그 레몬이랑 다른 친구들이랑 한번 공략을 올려볼게요. 이건 따로. 잠깐 멈추겠습니다. 거든요? 시간 지나니까. 와! 뭐야? 뭐지? 친구? 깜짝이야, 씨. 어디다 던져? 어디다 던지노? 어디다 던져, 친구? 잘못한 거 아니지, 나? 이게 뭐. 응? 친구야, 내가 너를 진화시켜줬어. 보스전이야, 이것도? 역시 보스전이구나. 뜨든드든드든. 뜬든든든, 뜬뜬. 뜬뜬. 뜬뜬, 뜬뜬. 점프. 제가 점프맵은 잘하죠. 점프맵 아주 쉽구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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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공격 패턴 좀 주지 않을래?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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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착하게 무적 시간을 주고. 아야, 아야, 아파요. 아파요. 아프다고. 어야. 아, 안전구역, 안전구역이구나. 아, 여기, 여기. 아니네? 페이크야? 어, 여기 맞네. 여기, 여기. 자, 여기. 첫 번째 여기. 두 번째 여기. 세 번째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 아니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네 번째까지 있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아, 나 하나씩 다 되겠다, 씨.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그만 좀 하시지, 거미 친구. 뭐 캐시야 이게? 너가 무슨, 일단은 여기 들어가자. 와, 여기 어, 살았네. 니가 무슨 머켓이야? 언더테일 무슨 나오는 머켓이야 니가? 어? 살려줘잉. 점프! 다음 올 것 같으니까 여기? 이건 나중에 공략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점프, 점프, 점프 되네. 뚜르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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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르르, 뚜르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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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르른. 자. 뚜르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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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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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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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단, 따라단, 딴, 따다단, 따다단, 따다단. 와, 겨우 살았네. 딴, 따다다다다다단, 따다단, 따다단, 따다다다다다단, 따단, 따단, 딴, 따다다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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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다다다다다단, 따다단, 따다단, 따다다다다단, 따다단, 따다단, 따다다다다단, 따단, 딴, 따다단, 딴, 따다단, 따다단, 따다다다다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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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단, 따다다다다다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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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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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단, 따다다단, 따단, 따다다단, 따단, 딴, 따단, 따다단. 딴, 딴, 따다다다다다단, 따다단, 따다다다단, 따다단, 딴, 따다다다다단, 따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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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따다다다다단. 불안하다, 불안하다. 야, 나, 나한테 공격하, 어, 회복됐다, 일단은. 나한테 공격, 공격 패턴 좀 주면 안 돼? 밟아? 아닌데. 어, 이거 던지는 거네? 던져! 던져! 아, 아. 아, 아! 요거를 던져. 어, 됐네. 돌멩이를 잡아서, 어, 잘 공격하는 걸 피해야 되는 거네요. 돌멩이나 먹어, 친구야. 일단, 보스전은 또 어렵죠. 피하고, 딴, 따단, 따다단. 이거 돌멩이 없는데? 너라도 들까? 아니, 쟤는 들면 안 되고. 이건 뭐야? 핵미사일? 나 핵미사일 좋지. 핵미사일 좋아. 핵미사일 좋지. 뭐야? 뭐야? 아, 또, 또 들어. 또 들어, 또 들어. 오, 뭐야! 용작살이다! 이 자식! 이 녀석 한 대만 먹어. 한 대 더.